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옷연구소입니다. 어, 시옷연구소 오늘은요, 어, 세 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찾은 연구 하나를 여러분들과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어, 먼저 이 연구를 찾기 위한 키워드가 이제 대학생, 그리고 컴퓨팅 사고, 그리고 python이었습니다. 어, 이 연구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교양교육연구에 게재된 연구지고요. 정혜진 교수님께서 쓰신 연구지입니다. 어, 제목은 소프트웨어 비전공 대학생을 위한 알고리즘 띵킹 기반 소프트웨어 기초교육 효과 분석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 연구에서 이렇게 독립변수하고 그다음에 종속변수, 그리고 실험 세팅, 그리고 연구 방법을 무엇을 사용했는지를 어, 보려고 합니다. 여기 주제어 키워드를 보니까 소프트웨어 기초교육, 디에이에이 thinking, 컴퓨팅 사고, 알고리즘 thinking, 논리적 사고, 창의적 잠재력, 논리적 잠재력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제 창의적 사고와 논리적 사고인데 이거가 되게 광범위하잖아요. 그래서 잠재력이라는 범주를 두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먼저 서론 부분을 보면 사 차 산업혁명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교육 패러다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천십팔 년부터 중학교를 시작으로 이제 의무교육이 확대됐거든요. 그래서 이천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 이제 이렇게 네, 수정사항이 게시되어 있고, 어, 정보교과를 시작으로 이제 점차 점차 늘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아마 초등학교까지 의무교육으로 네, 이제 확장이 된 상태고요. 그래서, 어, 소프트웨어 기초교육이 이렇게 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우려의 목소리가 있죠. 그래서 프로그래밍 그 문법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이제 대표적인 예입니다. 대부분 그래요. 왜냐면은 이 소프트웨어 그 교육이 이제 프로그래밍 수업을 안 할 수는 없는데, 이 프로그래밍 수업을 하려면은 이제 뭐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거나 아니면 컴퓨터학을 전공했거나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어떤 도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강사분들이 어 아무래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교육학적인 측면, 아카데믹한적 그런 측면의 수업보다는 이런 기술적인 프로그래밍 문법을 강조하는 것이 이제 대표적으로 어, 사용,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최근에는 컴퓨팅 사고를 중심으로 측정 도구를 개발해서 이제 학생들의 컴퓨팅 사고를 측정하기 위한, 그리고 또 컴퓨팅 사고의 효과성을 입증하기 위한 연구들이 이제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컴퓨팅 사고는 여러분들께 몇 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큰 두 가지 틀로 나눌 수 있거든요. 예, 여기에서처럼 어떤 프로그래밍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한 목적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이 컴퓨팅 사고가 이제 그 윙이라는 학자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아, 파퍼트라는 학자가 처음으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윙이 이제 그거를 좀 구체화시켜서 이제 언급을 하면서 이제 드러나기 시작했는데, 이 두 학자가 이야기하는 것은 프로그래밍적인 기술적인 측면보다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사고에서 어, 분석하고 이런 절차적인 어떤 사고를 하고 이런 것들이 이 컴퓨팅 사고다. 이 컴퓨팅 사고가 발달하면 이런 것들이 발달할 수 있다. 약간 이런 사고의 어, 복잡성 중심의 어떤 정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연구 문제는 알고리즘 thinking에 기반을 둔 소프트웨어 기초교육이 이제 학생들의 잠재력을 향상시켰느냐, 논리적인 잠재력을 향상시켰느냐, 유의미한 효과를 보았느냐, 전과 후에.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연구 문제를 보고 있고, 어, 여기서 보면 윙 학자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하기 위한 현대인이 갖춰야 할 핵심 역량, 보편적인 사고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 과학 이론과 기술을 원리로 문제를 해결하는 사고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어, 정의를 이제 여기에서 네, 가지고 와서 하고 계시고, 어, 이 컴퓨팅 사고를 여러분들이 이해하려면 이제 요소를 좀 이해하고 있어야 될 텐데, 어, 여기에서는 이제 제시하고 있지는 않은데, 이제 좀, 어, 그 개수는 어디에서 이 컴퓨팅 사고를 정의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는 하는데요. 이제 대략적인 거는 뭐 문제 분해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어, 알고리즘적으로 사고하는 거, 그 다음에 또 그 일반화 시킬 수 있는 내용들, 어, 그리고 또 추상화 시킬 수 있는 내용들, 그리고 자동화 시킬 수 있는 그런 등등의 이제 요소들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디에이에이 thinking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디에이에이 thinking은 소프트웨어 코딩을 구현하기 위한 세 가지 사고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에이디디 thinking을 재구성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어, 이 디에이에이 thinking은 컴퓨터 과학 기본 개념과 원리, 컴퓨팅 기술을 바탕으로 실생활 및 다양한 학문 분야의 문제를 창의적이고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능력과 태도의 함양을 이제 목적으로 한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단계가 있나 봐요. 그래서 각 단계별 필요로 하는 사고에는 창의적 사고. 어, 근데 이 코딩 교과목에서는 디자인 thinking을 기반으로 사용자 경험을 중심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 단계 대학 초기 소프트웨어 입문 교과목에서는 알고리즘 thinking을 기반으로 컴퓨팅 사고를 학습한다. 그리고 삼 단계 전공별 에이아이 활용 교과목에서는 에이아이 thinking을 기반으로 어, 자신의 분야에서 컴퓨팅 사고를 내재화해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학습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 교육과 창의적 사고력에서 이 디자인 thinking, 그 다음에 알고리즘 thinking, 그리고 에이아이 thinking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 thinking에 대해서도 이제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가 그 외국 사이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thinking이라고 치시면 아마 나올 것 같은데, 그 사이트에 보면은 아, 제가 지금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어, 이게 여섯 가지인가? 그 어떤 항목이 있거든요. 아, 그거가 제가 이제 영상을 편집할 때 좀 위에다가 깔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디자인 thinking 얘기가 또 나오는데, 이 design thinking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다섯 가지를 거쳐서 하는 건데, 이 design thinking은 음, 일종의 그 문제 해결 그 프레임워크이긴 한데요. 그게 이제 실제적인 과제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그 단계를 이제 구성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단계의 절차를 밟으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방법들을 어, 함께 찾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환경 자체를 의미하거든요. 여기 나오네요. 그래서 이 다섯 개 단계가 이거고요. 이 다섯 개 단계에서 이제 이 연구에서 어, 소프트웨어 기초교육 프로세스를 보니까 어, 스토리텔링, 뭐 페르소나, 뭐 그다음에 user experience, journey, brainstorming, menu, information, flow chart, modeling, coding and simulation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위에 거가 이제 디자인 thinking 오 단계고요. 이제 아래 거는 위에 거에 맞게 그 어떤 해결 방법들을 좀 제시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요 ideation이랑 프로토타입이랑 테스트가 이제 어떤 컴퓨팅 사고를 어, 할 수 있는 그 프로세스라고 이제 정의를 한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그 컴퓨팅 사고 그 요소, 요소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를 분해하고, 그다음에 추상화, 그리고 알고리즘, 그리고 데이터를 이제 나열하고, 그다음에 알고리즘적인 어떤 수행을 하는. 그래서 이제 자기 효능감을 이제 알아보려고 하나 봐요. 어, 자기 효능감, 반두라였던 것 같은데, 그쵸? 반두라. 자기 효능감은 특정 영역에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학습자 자신에 대한 능력에 대한 믿음을 말한다. 그래서 반두라. 네. 어, 그리고 나서 이 대학 기조 소프트웨어 입문, 인문계열에 대해서 보니까 차시가 일에서 이제 십오 차시, 보통 이제 대학 교육은 십오 차시인데 여기 십사 차시까지 있고요. 어, Ed Thinking, 문제 해결 과정, 문제 해결 절차와 표현, 그다음에 알고리즘과 추상화, 그다음에 알고리즘의 구현, App Inventor, App Inventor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변수와 자료는 연산자, 제어 구조, App Inventor, 함수 구현, 네, 등등 나오는데, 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계열에서는 역시 마찬가지인데, 네. 어, 그리고 계열별 학생의 분포는 이제 영미 인문학과, 네, 요런 단, 요런 학과명으로 바뀌었나 보네요. 철학과, 과학교육과, 수학교육과, 특수교육과, 이제 사범대 친구들과 인문학과 친구들, 그리고 여긴 약간 사회과학 계열 친구들 해가지고 백 퍼센트. 어, 경험 여부에 대해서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은 그 코딩 경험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는 어, 좀 이제 어린 시절에 이제 저희보다 그 이런 정보교과와 비슷한 활동을 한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코딩을 하지 하고 나서도 이런 어떤 사범 계열로 간 친구들, 뭐 인문 계열로 간 친구들이 종종 아주 뭐 흔하진 않지만 종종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고요. 음, 단계가 이렇게 되어 있고 팔 주 동안 수업을 실행했네요. 어, 그래서 이제 사전 사후 검사를 진행을 했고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고, 음, 여기에서는 이제 인지 발달이 이렇다라고 설명을 간단하게 하고 있고, 이, 어, 갈트라고 읽어야 되나요? Group Assessment of Logical Thinking 검사지를 통해서 인지 수준과 논리적 사고력을 측정하는, 어, 어떤 방법을 취했고요. 어, 그래서 네, 이렇게 또 나눴네요. 이렇게 나눠서 보니까 음, 네, 이렇게 해서 보니까 사전사후 해서 어, 평균이 이제 요 삼 번 다른 이 아이디어를 발전시킬 수 있는 요령이 있다. 네, 요거랑 그 다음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잘 제안할 수 있다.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게 편안하다. 뭐 이런 어떤 내용에 좀 이제 체크를 했고요. 이제 결국은 이제 창의적이라는 게 이제 발명에서도 그렇지만 이제 완전한 새로운 거를 발명하기는 상당히 어렵잖아요. 기존에 있는 거에서 뭐 보태고 보태고 하는 거니까 이제 창의적인 잠재력을 하기 위한 설문 문항의 결과가 이 삼 번이 나오는 게 어쩌면 당연한 수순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이제 결과를 보고 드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 logical potential에 대한 것도 보면은 어, 많은 차이를 보이진 않았는데 네, 다른 아이의 논리적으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뭔가 이 두 가지의 그 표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그러니까 기존에 원래 있었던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그런 경험이 친구들에게 조금 더 이제 도움이 됐던 거죠. 그래서 이거를 교육학적인 의미로 이게 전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넘어가 보면 이제 본 연구의 결과를 종합해 보면 알고리즘 thinking 기반의 이 소프트웨어 기초교육 효과성은 다음과 같다. 첫째, 창의적 잠재력에 대한 평균은 삼 점 일육에서 삼 점 사구, 영 점 삼이만큼 향상, 모든 항목에서 유의미한 차이를 확인했다. 둘째, 논리적 잠재력에 대한 평균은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구, 삼 영 점 삼사만큼 향상, 유의한 차이가 봤고요. 논리적 사고력을 수준별로 분석한 결과는 구체적 조작기의 학생들보다 형식적 조작기 학생들에게 수업의 효과가 있고 사회계열보다 인문계열이 수업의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를 통해 소프트웨어 기초 교육 전과 후에 계열별 유의미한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다 라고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다른 모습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